오늘은 요나서 말씀으로 설교하기도 쉽지 않고 듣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창세기부터 쭉 이어나가다 보니까 또 하필 오늘 전도주일 선포하는데 딱 맞춰졌어요. 뭐 이렇게 맞추려고 해도 어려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줄로 믿고 오늘 말씀을 전하는데요. 저를 따라서 하시죠. 돌이켜 전도하라. 돌이켜 전도하자. 돌이켜 전도하겠습니다. 요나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라고 하는 곳에 가서 말씀을 전해라, 전도해라. 그래서 그 나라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구원받게 했던 사람이 요나입니다. 전도의 명령은 오늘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지상 대명, 가장 큰 명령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전도에 관한 교훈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니느웨로 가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전도의 대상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요나서 3장 1절 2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은 요나에게 니느웨 사람들에게 전도하라고 했습니다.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앗수르라고 하는 큰 제국이 있거든요. 그 앗수르를 뒤를 이어서 바벨론 제국, 그 다음에 헬라 제국, 그 다음에 로마 제국, 이렇게 역사적으로 이어지는 나라의 아주 큰 제국이 앗수르입니다. 그런데 이 앗수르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힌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정복하려고 했고 사람들을 잡아다가 죽이고 집을 불태우고 아주 못된 짓을 많이 했던 그런 나라가 앗수르입니다. 그런데 그 나라 사람들에게 요나에게 전도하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시니까 여러분, 요나가 좋겠습니까? 그래서 요나가 다시스로 도망갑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걸 그래도 내버려 둘 수가 없죠. 그래서 풍랑을 만나게 하십니다. 제비 뽑아요. 우리도 보면은 심청전에 보면은 바다가 노했다고 하니까 그 바다에다가 심청이를 이렇게 던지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제비를 뽑아가지고 누구 때문에 혹시 하늘이 노했나 그래가지고 제비를 뽑아봤더니 희한하게도 요나가 걸렸습니다. 그래서 요나를 바다에 빠뜨렸는데 하나님이 그냥 놔둘 수 없죠. 전도자를 죽일 수가 없습니다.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큰 물고기를 예비하셔서 요나를 삼키게 하셨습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고통 중에 회개합니다. 차라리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빨리 소화가 돼가지고 죽으면 좋겠는데 그러지도 않고 하나님께서 막으셔서 그 안에서 고통 중에 회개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물고기로 하여금 요나를 토해내도록 하셨다 하는 내용이 오늘 읽었던 본문 앞부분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처럼 요나에게 전도의 대상은 니느웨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날 선교사님들에게 전도의 대상은 누구일까요? 해외 각자 하나님이 보내신 선교의 나라들, 그 백성들이 선교사님들에게는 전도의 대상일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 전도의 대상은 누구일까요? 성도님들에게 전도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그것은 당진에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집 주변 30분 거리에 있는 사람들이 전도의 대상입니다. 또 그중 관계를 형성하고 있는 8명부터 15명의 오이코스, 성경적인 용어로 헬라어인데요. 오이코스는 친구나 가족이나 이웃을 의미합니다. 이 사람들이 전도 대상자가 되는 것이죠. 멀리 부산에 있다거나 대전에 있다거나 이런 분들을 전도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분들은 우리 교회에 나올 수가 없죠. 이런 분들은 주변의 전도자들이 그분에게 다가가서 그분에게 전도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하고, 우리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좋은 자료들을 보내주고 시시때때로 기회가 되는 대로 교회 다니라고, 예수를 믿으라고 그렇게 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의 대상자들을 분명히 세우고 전도해야 된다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전도의 방법에 대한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요. 우리 3절 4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3절 4절 다 같이 시작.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하나님은 요나에게 명령하신 내용을 그대로 실행하시죠. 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그 니느웨 성을 돌아다니면서 선포합니다. 그리고 외치는 거죠. 이처럼 요나의 전도 방법은 선포전도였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선포전도. 말씀을 듣든지 안 듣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선포하는 거예요. 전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나의 전도는 노방전도였습니다. 니느웨라고 하는 도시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해 주었지요. 따라서 합시다. 노방전도.
이런 방법들이 우리나라에도 옛날에 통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초기에 예수천당 불신지옥이라고 하는 말을 하기만 해도 그 말을 듣고 교회 나오는 사람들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방전도 집집마다 축호전도 찾아다니면서 사람들을 만나면은 그들이 문을 열어주고 그리고 교회 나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그게 안 됩니다. 집에 찾아갈 수가 없어요. 아파트에 띵동 누르면은요, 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도지를 꽂아놓기만 해도 그 관리실에다 연락해가지고요, 다 그거 치워갑니다. 아무리 많이 꽂아놔도 그 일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불평하고 뭐라고 그래요. 이거 왜 이런 거 꽂아놓냐고 다 빼갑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전도 방법이 무엇이냐? 그것은 오이코스 전도입니다. 이번에 전도 부흥회를 통해서 강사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가 그 말씀을 3일 동안 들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 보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기서 집이라고 하는 말이 오이코스입니다. 그 오이코스를 헬라어로 풀면 가족, 친구, 이웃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너를 통해서 가족과 친구와 이웃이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번에 전도 부흥회를 통해서 오이코스 전도에 대해서 5가지로 요약을 해 주었습니다. 한번 전부 오른손을 드시죠. 작정, 기도, 사귐, 초청, 열매는 하나님께서 맺어주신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작정을 하고 5명에서 15명의 우리 주변에 관계가 있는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작정을 하고 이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사람에게 컵차 3번 사주고 그리고 식사 3번 대접하고 선물 3번 주고 그리고 셀이나 교회로 초청을 하면 하나님께서는 열매를 맺게 하신다 하는 그런 내용이 이번에 전도 부흥회 때 나와 우리에게 알려주신 내용입니다. 성도들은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새벽과 밤에 참석을 했고, 우리 교육자들은 낮에 화요일과 수요일 날 2번 더 모였습니다. 세미나 형식으로 내용을 듣고 또 질문하고 답변을 받고 또 서로 생각을 나누면서 전도 특별 강의를 우리가 듣게 됐는데요. 화요일 날 우리가 모여서 한번 그 강의를 들었는데 서로 세미나를 했는데 화요일 날 책 한 권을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수요일 날 다 읽어오라고, 하루 사이에. 그래서 우리 교육자들이 그 책을 다 읽었습니다. 그런데 그 책에 보면은요, 전도를 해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셀 전도, 오이코스 전도에 대한 간증 이야기가 하나가 나오는데요. 짧은 글이니까 제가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제 친구 킴의 인도로 교회에 출석하게 되었습니다. 킴은 저를 위해 오래전부터 셀 식구들과 함께 기도하고 있었으며 셀에서 특별한 이벤트가 있는 날 저를 초청해 주었습니다. 저는 이벤트를 통해 그의 셀 식구들을 사귈 수 있게 되었고 그들은 계속해서 저를 위해 기도해 주고 있었습니다. 교회 게시판에는 전도 대상자들의 이름을 모두 적어놓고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는데 그 명단에 제 이름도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제 다음 주에 전도 대상자를 작성해서 내시면 그 행정실 앞에 있는 그 벽에다가 전부 붙여놓게 될 것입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냉장고에 제 이름을 붙여놓고 기도했던 사람도 있었습니다. 정말이지 저를 위해서 누군가 기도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저는 서서히 주님을 사랑하게 되었고 그 사랑을 표현하기 시작했으며 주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셀이 저를 위해 끊임없이 기도해주고 관심과 사랑을 표현해 주었기에 저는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우리 오이코스 전도, 저도 새롭게 배워서 전도를 하는 이번 모든 일정입니다. 잘 동참을 해서 정말 주 안에서 우리가 구원받아서 또 다른 사람들을 전도하는, 구원하는 그런 일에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 전도의 내용에 관한 말씀입니다. 아까 읽었던 말씀 본문 3장 4절 말씀 보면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다닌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니느웨 성을 계속 돌아다니면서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범죄로 말미암아 너희들을 심판하신다. 40일 기한이 남았다. 40일. 40일이 지나면 이 성이 멸망할 것이다 라고 계속 외치고 다니는 것이죠. 회개하지 않으면 멸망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의 친구, 가족, 이웃도 회개하지 않으면 멸망합니다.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회개할 수 있는 기회는 40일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시간이 무한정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요나의 말을 듣고 니느웨 사람들은 회개했습니다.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었습니다. 왕의 신하들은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했습니다. 짐승들도 금식했습니다. 짐승들이 자기가 알아서 금식했을까요? 주인이 밥을 안 주니까 굶는 거죠. 어쨌든 짐승들도 다 굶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악한 행위에서 돌이켜 떠났습니다. 지위를 막론하고 높든지 그렇지 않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요나의 전도 내용은 하나님의 심판과 회개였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전도 내용 역시 하나님의 심판과 회개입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한번 따라합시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물론 성경에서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만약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반드시 우리가 죽음 이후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어떤 사람은 천국에 어떤 사람은 지옥에 갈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불신자들에게 우리가 이야기할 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왜 보험을 드느냐? 여러분, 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나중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그것에 대비해서 미리 들어두는 게 보험 아닙니까? 보험은 들어놨는데 병이 생기지 않아도 보험금은 계속 지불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진짜로 병이 생겼을 때 그것에 혜택을 입기 위해서 그런 거죠. 성경에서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그 말씀을 보험에 들듯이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그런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미리 보험도 들어놓는데, 아, 성경 말씀에 하나님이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하는데 그래 한번 믿어보지 뭐, 믿는 게 뭐가 어렵나. 그리고 교회 나오신 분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분이 나중에 진짜로 신앙을 가지게 되고 교회에서 집사로 봉사하는 그런 분도 봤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요, 심판이 있고 회개하지 않으면 멸망당하는 겁니다. 요나의 시대에 비하여 차이가 있다고 하면 오늘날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인해서 구원의 길이 활짝 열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구원의 도리를 받아들였으니까 우리가 이제 다른 사람들도 믿을 수 있도록 먼저 믿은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우리들이 친구와 가족과 이웃을 셀 이벤트 자리에 그리고 교회 예배 자리에 초청해서 그들도 예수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10장 13절 14절 말씀 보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이가 어찌 없이 어찌 들으리요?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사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전도의 자세인데요. 전도의 마음 자세인데 요나서 4장 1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나서 4장 1절 말씀 다 같이 시작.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러분, 요나가 전도했더니요, 니느웨 사람들이 다 회개했어요. 짐승까지도 금식하면서 그의 행위를 바꾸고 하나님 앞에 돌아왔습니다. 그때 요나가 불평하지요. 왜 불평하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분명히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은혜가 많으시고 자비로우시고 사랑이 많으셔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니느웨 사람들을 구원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도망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물고기에 저를 집어넣으시고 할 수 없이 내가 할 수 없이 복음을, 하나님 말씀을 전했는데 이게 뭡니까? 우리의 원수 나라 사람들이 다 구원받고 이렇게 회복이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서 불평을 터뜨립니다. 3절 말씀 보면 너무 속상해서 차라리 죽는 것이 더 낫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조금 이해는 되지요.
그렇게 적대국이 구원을 받았으니까. 그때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박넝쿨을 보내주십니다. 여러분, 이 지역은 사막 지역 아닙니까? 엄청 덥습니다. 그런데 박넝쿨이 갑자기 자라서 그 요나를 덮습니다. 얼마나 시원합니까? 우리나라는 이렇게 그늘에 들어가도 후덥지근하잖아요. 이게 습도가 높아가지고. 그런데 이런 나라들은 그늘만 있으면 시원하거든요. 그런데 시원해서 좋다 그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박넝쿨을 다 죽게 하시고 그리고 다 없애버렸어요. 그러니까 불평하는 겁니다. 왜 박넝쿨을 하나님께서 없앴냐고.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박넝쿨을 네가 졌냐? 네가 만들었냐? 너는 박넝쿨을 네가 만들지도 않은 박넝쿨을 그게 없어졌다고 그래서 그렇게 불평하고 나에게까지 대드는데, 니느웨 사람들은 그 안에는 어린아이 같은 사람들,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12만 명이 있다. 내가 그들을 사랑하는 것이 내가 잘못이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요나는 니느웨 백성들에게 전도하는 것을 싫어했지만 마음을 돌이켜 전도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결국 깨닫게 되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디모데전서 2장 4절은 말씀하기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이 시간 우리 교회 어떤 장로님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 다 훌륭하십니다. 맡은 사역에 알게 모르게 사람들이 보든지 안 보든지 간에 최선을 다해서 우리 장로님들 한 분 한 분 각자 위원회를 잘 사역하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이분 한 분 장로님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전도에 관련해서 이분을 통해서 드릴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분은 수원에 큰 공사 사업장이 있습니다. 한 10년 정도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큰 공사를 이제 진행하고 있거든요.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진에도 사업장이 건축할 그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그 일이 많고 바쁜 중에도 지난해 우리 교회에서 제일 많이 전도를 하셨습니다. 거의 매일 밤에 교회에 와서 기도하십니다. 어젯밤에도 제가 10시까지 본당에 있었는데 10시에 오시더라고요. 아마 10시에, 저는 이제 10시에 집에 들어갔는데 이분은 10시부터 기도하시다가 집에 들어가셨겠죠. 지난주일 2부 예배 대표 기도하신 다음에 장애, 우리 교회에 나오는 장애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 아이들을 데려오고 또 몽골에서 온 새신자들이 있습니다. 대호지까지 가서 데리러 다녀오셨습니다. 지난주일 오후에 또한 몽골인 새신자들을 신평에 있는 카페 로드 1950에 다 데리고 가서 차와 음식과 식사를 대접을 했습니다. 피곤하고 바쁘기로 하면 이 장로님보다 더 피곤하고 바쁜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을 만들어서 기도하고 전도합니다. 왜 그럴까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면 부득불 해야 할 일이기 때문입니다. 전하지 않으면 화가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행하면 금생과 내생에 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마음에 가득하기 때문에 그렇게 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16절 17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 할 일입니다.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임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비록 바쁘고 피곤하다 할지라도 돌이켜 전도에 힘쓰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오이코스 전도 축제, 사랑 나눔 전도 축제를 맞이해서 한 걸음만 더, 한 걸음만 더 실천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평강 주시고 지켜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